망했다잉. 아, 정동석 맞아. 이거 대장장한테 갖다 주면. 잠깐만! 야, 여기서 철개 뽑으면? 야, 이 자식들 방송을 안 해. 어, 내가 좀 저 모르는 부분을. 아, 잠깐만! 야, 여기서, 여기서 철개 뽑으면 되잖아. 여기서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대장장이가 이걸? 잠깐만. 대장장이가 이거 일곱 개 중에 철개를! 과연! 어, 뭐야. 안녕하세요. 에밀리. 아, 봄 파스텔 톤의 계절. 개인적으로는 듀얼 톤이 좋지만. 아, 미안해요. 제가 또 패션에 대한 혼잣말을 하고 있었나요? 뭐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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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갑시다. 정동석. 너는 철개를 받을 수 있다. 자, 정동석! 정동석! 닫혀있다. 오전 아홉 시, 네 시 사. 하, 그럼 그렇지. 아, 닫혀있네. 어, 닫혀있네. 어. 아씨, 닫혀있네. 아, 닫혀있네. <laughs> 뭘 봐! 너 뭐 이렇게 꿈틀거려! 아이, 진짜, 아이. 아, 망했어. 아이, 진짜. 아저씨! 이십오 지 청구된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저씨, 보여주십시오. 보여주십시오. 가자! 짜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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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말라카이트, 이거 뭐야! 다음 거! 아, 지는 개오바입니다, 아저씨. 뭐합니까? 아. 자! 과연! 뭡니까? 이암! 이암! 아, 돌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저씨! 뭐야! 오피먼트? 아저씨, 제발. 철개, 난 필요한 거 철개야, 철개! 철개 주세요! 아, 망했다! 이 아저씨 뭐 철개 팝니까, 혹시? 아저씨 혹시 철광석 파네? 소름 돋네? 아, 이십오 원. 아, 잠깐만. 아, 혈압. 아, 잠깐만. 아, 혈압, 얘들아. 아, 파네. 아, 진짜. 아, 잠깐만. 아, 혈압. 아, 얘들아. 아, 잠깐만. 아, 얘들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혈압. 아, 그냥 이걸로 살걸. 아, 잠깐만. 아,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아, 그냥 살걸! 아, 촌장님, 저기 사기꾼이에요. 다들 주말에는 좀 더 행복해 보이지 않나? 아, 행복합니다. <laughs>